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5위입니다. 알피쿨 C시리즈 다용도 차량용 냉장고 블랙그레이 20L 39% 할인된 가격으로 시원함을 만나보세요. 10만 9천원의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세요. 차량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. 4위입니다. 캠핑과 차박의 계절 알피쿨 정품 냉장고가 40% 할인. 코오롱 공식 판매 제품으로 AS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X35 올리브 모델을 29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알피쿨 K25 PRO RT25 냉장고 지금 구매하시면 17% 할인 혜택. 시원함을 책임지는 이 냉장고를 15만 5,900원에 만나보세요. 차량과 가정에서 모두 사용 가능한 KC 인증 제품입니다. 2위입니다. 캠핑과 차박의 계절 코오롱 공식 알피쿨 블랙에디션 냉장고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29만 9천원으로 40% 할인된 가격에 31L 넉넉한 수납 공간과 냉장, 냉동 기능을 누리세요. 공식 AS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1위입니다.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줄 알피쿨 냉장고. 공식 수입 제품으로 믿을 수 있고 AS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40L 넉넉한 용량의 소형 SUV 이상 차량에 적재 가능. 지금 37% 할인돼.